보도에 박희봉 기자입니다.
이달 말에 일본으로 수출될 쌀이 쉴 새 없이 포장되고 있습니다. 건강 기능성균인 홍국균이 접종된 빨간 쌀, 홍국미입니다.
우리의 올려곡인 쌀을 홍국 제품화된 이 홍국 제품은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과 그리고 고지혈증 환자 치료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 쌀에 홍국균을 주입시킨 쌀들은 발효 절차를 거쳐 한 가마니에 팔백만 원 하는 고부가가치 쌀로 생산됩니다. 일반 쌀에 비해 평균 마흔 배나 높은 팔십 킬로그램 한 가마니에 팔백만 원을 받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쌀이지만 올해 생산 물량 백이십 톤을 모두 수출하고 오십 톤 추가 생산까지 들어갔습니다. 원료가 되는 친환경 쌀은 영농조합과 계약 재배에 시중가보다 이십 퍼센트 높은 가격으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농가와 기업이 상생하는 셈입니다.
알피씨에 갖다 주면은 육백육십 제곱미터에 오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공장에 갖다 준 거는 칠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가공업체 측은 내년에는 계약 재배 면적을 기존 두 배인 삼십삼만 제곱미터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내년에는 올해보다 한 두 배 더 증가된 십이만 평 정도를 계약 재배해서 수매를 할 예정이고요. 수출 물량은 올해보다 그것도 같이 한 두 배 정도 더 늘어난 수출 물량을 이미 계약해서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선 기술과 우리 농산물을 결합한 가공 농산물이 기업과 농가가 상생하는 새로운 농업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희봉입니다.